오늘은 대선 후보님들 인터뷰가 있는데 빨리 가야겠다.
Hi, 박찬 기자, 여기야. 빨리 와.
와우, 고마워 예린 기자. 오늘은 무슨 주제로 질문을 하면 좋을까?
와, 반가워요. 대선 후보자님께 질문할 것 하나씩 준비해 왔네요. 나는 진정한 민주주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것에 대해 물어보고 싶네요.
하하, 요즘 사람들은 아마도 진정한 민주주의에 대해 가장 궁금해 할 것 같네요. 나도 궁금합니다. 과연 정부가 사회에 얼마만큼 개입을 해야 옳은 것인지, 그리고 개인의 자유와 단체나 조직의 자유는 얼마나 주어져야 하는지 그런 것들이 궁금합니다.
아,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함께 물어보자고요.
후보자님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일보의 박찬 기자입니다. 요즘 핫이슈가 되고 있는 진정한 민주주의에 대해 후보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진정한 민주주의에 대해 이렇게 생각합니다. 민주주의의 꽃은 뭐냐? 작은 정부를 만들어서 시장 경제를 활성화하고 이끌어주는 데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민주주의 꽃입니다. 만약에 정부가 거대하고 힘을 가져 사회를 간섭하면 이것이 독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에 정부가 하는 일이 삼십 퍼센트를 넘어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정부가 책임지지 않으면 누가 그 일을 담당할까요? 그것은 기업들이 맡아줘야 하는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기업들이 사회에 필요한 사업들을 할 때 국민들이 허리띠를 졸라매고 기업이 일어설 때까지 고생을 했다면 이 기업들이 사회를 위해서 일을 할 때 같이 혜택을 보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민주주의는 정부가 하는 일은 적어야 하고 기업이 하는 일은 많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억압이 되지 않고 진정한 민주주의는 꽃이 피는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민주주의 꽃 정말 잘 들었습니다.